음. 몽땅 다 여기서 만나네.
안녕하세요, 베테우스입니다. 오늘은 미뤄왔던 접지 이야기를 좀 해볼 거예요. 접지가 지금 안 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중성선이고 핫선이죠. 지금 어떤 집의 상황을 보자고요. 분전반 속이고요. 벽 콘센트라고 생각을 해보면 최대한 간단하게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거고요. 지금 접지는 안 되어 있는 상태. 이 상황에서 얘가 표면이 플라스틱이지만 금속으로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회로 설계가 잘못됐든 뭐 어쨌든 해서 약간의 미세한, 뭐 엄청난 누전은 아니더라도 살짝 지금 누전이 되고 있는 상태, 아주 미세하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그런 경험 있으시잖아요. 탁 터치를 했는데 뭔가 찌릿찌릿 찌릿찌릿, 그죠? 그게 바로 누전이 살짝 되고 있는 상태고, 그런 경우는 대부분 접지가 안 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이 상황에서 이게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이렇게 터치를 했어. 그 상황에서 땅을 짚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어떻게 돼요? 핫은 얼마라고? 마이너스 220에서 220까지 전위가 왔다 갔다 한다고 했고, 중성선은 0V라 그랬어요. 그리고 땅이 또 얼마냐면 땅은 절대 0이에요. 절대 0. 땅은 무조건 0이에요. 얘 220에서 마이너스 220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이 표면이 금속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내가 땅이 0이잖아. 0. 0에서 얘까지 뭐가 발생해요? 전위차가 발생을 하죠. 그러면 전류가 어디로 흘러? 나한테 흘러버린다. 물론 엄청나게 많은 전류가 계속해서 뭐 지지직하고 엄청 오랫동안 흐를 수는 없어요. 이 차단기에서 떨어지니까. 그렇지만 최소한 충분히 불쾌감을 느낄 만한 전류는 흐를 수 있다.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는 심하게 감전이 될 수도 있으므로 매우 위험하다. 접지가 안 되었을 때의 상황입니다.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면 지금 이런 모습이죠. 전원이 들어와 있는데 여기 이제 뭔가 회로상의 설계 미스로 살짝 이렇게 누설 전류가 새고 있다. 근데 내가 터치를 했어. 그러면 감전이 된다. 이런 식으로 지지지지지지. 왜? 땅이 0V니까. 그런데 이런 궁금증 갖고 계시는 분 계실 거예요. 아니, 땅이 0V고 중성선도 0V면 이 회로에서 누설 전류가 있다 해도 사람을 통해서 가는 것보다 이제 일로 가는 게 훨씬 많지 않냐. 왜냐면 저항이 적을 테니까. 그죠? 맞아요. 이 말이 맞아요. 그래서 요런 경우는 사실은 찌릿찌릿한 정도일 뿐이에요. 아주 미세하게 아주 약한 전류가 흐를 테니까. 문제는 이런 경우, 얘가 끊어졌어. 그래서 아예 동작을 안 해. 근데 스위치를 켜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전류가 여기 외함에 닿아서 지금 아직 폐회로가 형성이 안 된 상태에 있는 그럴 때가 정말 위험하다는 거죠. 이 제품은 동작을 지금 안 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 H선에 의한 전압이 이 외함에 전체적으로 흐르고 있는 거예요. 전체가 H선이 돼버린 거죠, 말하자면. 근데 이게 끊어져 있으니까 아직 회로 형성은 안 되고 있는 상태고, 그 사람들은 몰라. 실제는 그냥 노출되어 있는 거예요, 이 선이. 이해되시죠? 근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터치를 했어. 그러면 일로 갈 통로가, 중성선으로 가야 되는 통로가 끊어진 상태에서 이 회로만 있는 거죠. 이 회로만. 이게 제일 위험한 경우고, 이래서 접지를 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나요? 만약에 이렇게 접지가 돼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이 이걸 터치하기 전에 이미 이 회로 자체가 이렇게 형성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 이 차단기에서 딸깍 떨어질 겁니다. 그죠? 접지를 해놓으면 아예 이런 상황 자체가 오질 않는다. 이해하셨나요?
자, 그러면 접지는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네. 모든 전기 제품에서 선을 하나 빼서 그걸 다 땅에다 묻는 거야. 일일이. 그렇게 할 리가 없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조금 더 똑똑한 방식을 고안해냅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기기마다 일일이 접지선을 따로 빼는 게 아니라 얘는 결국 어디로 가냐면 이렇게 타고 가서 일로 간단 말이에요. 일로. 그죠? 분전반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접지선도 모조리 분전반으로 모아서 분전반에서 처리를 하자. 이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콘센트 뒷면을 딱 보면 벽 콘센트도 마찬가지고 접지선을 꽂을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집에서 분전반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 초록색 선, 접지는 초록색 선으로 하는 게 뭐 원칙입니다. 원칙. 그래서 분전반을 보시면 초록색 선들이 뭐 어딘가에 분전반 표면에 금속에 이렇게 체결이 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걔네들이 어디로 또 가냐면 땅, 이거 땅이라 그랬어요. 땅으로 이렇게 깊이 파묻힌단 말이에요. 이 안에는 사실은 그 금속으로 구리죠? 구리봉 뭐 이런 것들이 박혀 있어요. 요게 접지 끝입니다. 얘는 제가 접지를 안 만들어 놨는데 일반적으로는 뭐 이런 거죠. 전선. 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금속판. 얘가 어디랑 맞다? 얘랑 맞다. 얘는 어디로 가? 일로 가. 얘는 어디로 가? 땅으로 가. 그러면 쭉 연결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 얘의 반대쪽 끝이 얘인데 이 아래 두 개는 얘랑 얘예요. 핫이랑 중성이고 이 가운데 얘가 얘인 거죠. 아까 그 판을 통해서 이렇게 흘러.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 지금 이 친구가 이 전원을 공급한다 치면 얘는 이 표면 금속 어딘가에 연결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누설 전류가 있어도 일로 타고 가서 이리로 가서 이리로 가서 이리로 가서 땅으로 꼬리. 이해하셨나요? 이게 접지입니다. 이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접지가 만약에 안 되어 있을 때 임시 방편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긴 한데, 얘가 뭐 완전 감전까지는 안 되더라도 우리 집에는 늘 이렇게 뭐 어떤 전기 제품인데 탁 스치면 찌릿찌릿하단 말이에요. 좀 예민하신 분들은 그걸 잘 느끼기도 하고 못 느끼기도 하고, 약간의 미세한 누설 전류가 있는 것 같아. 찌릿찌릿. 그럴 때 이제 접지를 하는 게 물론 베스트입니다. 접지를 확인해서 접지를 해야 되는 게 원칙인데, 가끔 가다가 이제 이런 경우가 있지. 이거를 거꾸로 돌려 끼운다. 이렇게. 그랬더니 아까는 찌릿찌릿했는데 이제는 찌릿찌릿하지 않는다. 이런 분들이 계시고, 이거를 무슨 뭐 엄청난 팁인 것처럼 해결 방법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건 뭐 이런 거죠. 회로가 좀 설계가 잘못되어 있어서 이 핫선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누설전류를 흐르고 있는데 이걸 바꿔주면 어떻게 돼요? 그 핫선이 중성선으로 토글되죠? 그러니까 돼도 전류가 안 흐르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근본적인 해결 대책이 당연히 아니죠. 뭐 다시 바꾸면 또 찌릿찌릿 할 거니까. 그죠? 접지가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집에 접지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한번 확인 한번 해보죠. 자, 이런 멀티테스터 하나 있으면 좋아요. 지금 이 제품은 교류 직류를 자동으로 체크해서 바꿔주는 거고, 제품에 따라서는 교류로 세팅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 멀티탭에서 바로 이렇게 찍어 볼 수도 있는데 이 안전장치 때문에 얘네가 잘 안 들어가요, 리드봉이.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요거 있으면 참 좋아요. 컴퓨터 뒤에 케이블이죠. 그래서 얘네 둘은 핫이랑 중성이라 그랬잖아요. 어떤 게 핫인지 중성인지 모르죠, 당연히. 끼워 보는 겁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끼워 보면 220이 뜨잖아요. 대충. 그죠? 220 금방이 뜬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이 둘은 핫이랑 중성이구나. 그럼 두 개 중에 하나를 빼. 어떤 거든지 상관없어요. 빼고 가운데 찔러 보는 겁니다. 역시 220이 뜨네요. 그죠? 얘랑 얘 둘 중에 어떤 게 핫이란 이야기죠? 이게 핫이란 이야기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도 220, 이렇게 했을 때도 220. 그죠? 핫은 필요 없고 이제 뭘 보냐면 중성과 접지 사이를 보는 거야. 1.6V. 우리 집 접지 안 되는 거 아니야? 중성선 0V라며. 아니죠. 사실 제가 아까 중성선 약간 전압 있다 그랬잖아요. 사실 이 정도 전압이면 되게 접지가 잘 되어 있는 겁니다. 기준으로 5V인가 그럴 거예요. 이 중성선과 접지선 사이의 전압을 측정해서 5V 이상 가면 접지공사 새로 해라, 뭐 이렇게 될 거예요. 뭐 1.7V면 접지가 아주 양호한 거예요.
접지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말은 뭐냐면 이 선부터 이 플러그, 또 멀티탭, 멀티탭이 꽂혀 있는 콘센트, 콘센트에서부터 차단기, 차단기에서 아까 땅으로 가는 접지봉까지 다 그 라인이 모두 접지가 잘 되어 있어야지만 이렇게 나올 거잖아요. 중간에 어디 하나라도 끊기면 안 되겠죠. 네, 접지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베테우스였습니다.